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두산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오백 원, 이만 원을 기준으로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었죠. 거의 두 달 동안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 오일선과 이십일선 그리고 육십일선 이렇게 백이십일선 아예 강한 저항대들을 돌파를 하면서 장대 양봉으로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서 이만 원만 유지를 해준다고 하더라도 이전보다는 좀 더 쉽게 이만 이천오백 원을 돌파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상승세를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의 한 세 달 이상 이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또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고, 이전에도 장대 양봉이 한번 크게 나왔을 때부터 흐름을 전환을 하면서 상승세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박스권, 이 저항대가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바로 상승세로 전환을 하면서 지금의 흐름을 유지를 해줘야 되겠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끝나는 듯 보였지만 이 매물대 따라서 반등이 크게 나왔죠. 그리고 조정 중에서 다시 만 칠천오백 원을 이탈을 하려는 모습들이 만들어졌지만 분위기를 전환하면서 오 주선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올라올 수 있는 구간 이십 주선까지는 올라왔고, 여기를 돌파를 한다고 하더라도 바로 이만 오천 원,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상승을 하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기술적인 단기 반등 이후의 시간을 끌어주면서 이전에 이 매물대들을 따라서 안정적으로 상승세를 만들어준다라면은 이전보다는 흐름이 좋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지금 다시 한번 어렵게 오월선을 돌파를 하기 위한 흐름들이 만들어졌죠. 이전에도 그랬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박스권 횡보를 거의 일 년 동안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시세 상승을 이어나갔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일 년 동안 박스권 횡보를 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고, 중요한 가격대인 이만 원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상승세를 지켜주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중공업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오 년선을 지켜주면서 돌파를 해버렸죠. 여기서도 시세분출 이후에 조정이 나오면서 오 년선을 지켜주고 다시 한번 상승세를 만들고는 있습니다. 우선 두산중공업은 거의 길게 보셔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한두 달 횡보를 하는 것으로 지루해서는 안 되겠죠. 이전에도 시세분출 이후에 거의 육 개월 동안 횡보를 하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횡보를 지속적으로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선 두산중공업 보유자분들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좀 많이 힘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되겠고, 두산중공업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지금은 개인이 매도세로, 외인기관이 매수세로 전환이 되면서 상승의 흐름을 유지를 해주고 있죠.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이만 이천오백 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이만 오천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이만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중공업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에이치엘비 대시세 출발자리 강조.
서전기전은 비중을 늘리겠다. 얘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되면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요. 돈 번 거예요, 이거는 진짜로. 알에프세미는 일단은 물타기 신호 한번 승부 보자. 우진비앤지도 이 두 가지 종목을 일단은 손절 잡고 일단 물타기 신호를 드렸다는 거. 지금 홀딩 자리. 서린바이오도 지금요 자리가 너무 좋아요. 홀딩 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쏘면은 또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이 애니제닌도.